시장 보러 가요. 이거 나이 먹어갈수록 정신 똑바로 잘 차려야 돼. 왜냐면 이제 갈수록 혼자 사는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요. 어, 계속 늘어나. 어, 또 어디 <laughs> 누가 어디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남녀가 이런 성생활도 최저로 하고 있다는 거야, 요, 요새. 음. 아니, 우스갯소리인지 뭔지 누가 그걸 제대로 조사했겠어. 그렇대. 가장 많이 안 한대, 요즘이. 그러니까 결혼도 안 하지, 연애도 안 하는 거야, 연애도. 그래서 어쨌든 이제 혼자 사는 사람들이 이제 늘어날 건데, 그때 중요한 게 뭐냐? 당연히 일 등 경제력일 거예요. 경제력. 왜냐면 이거 혼자서 먹고 살고 이게 돼야지. 병원 가고 이런 게 돼야 돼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취미생활. 왜냐면은 만약에 인간관계가 줄어들면 그거 뭘로다가 그거 대신해 줄 수 있어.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취미생활이야. 취미생활. 어. 그걸로 대신해 주는데 그게 취미생활인데, 아, 물론, 아, 이런 사람들은 제외예요. 사회 활발하게 사시면서 뭐 돈 걱정 안 하고 가족들하고 화목하게 사시는 분들, 그런 사람들은 다 열애지. 그런 사람들하고는 비교하는 게 아니라 혼자 사는 사람이 이제 늘어나고 이제 혼자 살고 또 인간관계가 이제 살살 단절이 되고 이제 이런 사람들 얘기하는 거야. 대표적으로 저 같은 사람인데, 어, 나는 이제 인간관계는 일부러 내가 단절시킨 경향이 있어요. 일부러. 아우, 막 짜증나서 인간들이. 네. 어쨌든 이제 그건 그거고, 어, 그거를 이제 극복해 줄 수 있는 거. 아니, 그것도 안 하고 이것도 안 하고 그냥, 야, 씨발, 나 혼자 이게 세상 뭐하러 사냐. 이거 이렇게 하면, 이렇게 계속 생각 빠지다가 히키코모리도 되고 우울증도 걸리고 그러지 않습니까? 그러다가 집에서 자살하고, 어, 삼 개월에 후에 발견돼갖고 그 고독사 되고 그러잖아. 어. 아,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그런 건데, 어쨌든 그런 사람들 많이 늘어날 거예요. 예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, 어, 경제력이고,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외로움을 달래줘야 되니까 그게 이제 취미생활이더라고. 어. 그런데 취미생활도 돈이 좀 필요하긴 필요해요. 그렇다고 해서 뭐 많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. 예. 그리고 이 취미생활이라고 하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? 아, 나 뭐 한 중년까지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이렇게 사셨으면은 그 취미생활이, 예? 본인이 어떤 게 적성에 맞는지 몰라요. 예. 저도 지금 뭐 이것저것, 아, 이거 너무 공허하고 그래갖고 이것저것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다가, 어, 하나를 찾긴 찾았어. 그게 이제 뭐 악기인데. <laughs> 아니, 제가 조금 더 이제 익숙해지면 이제 얘기를 할 건데, 어쨌든 어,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해다 해보니까 스포츠인가? 그 좀 해봐. 아니면 또 뭐, 뭐 그림 그리는 건가? 이렇게 하나씩 두 개씩 이렇게 그걸 찾, 여러분 진로 선택되는 것도 그냥 아 이거야 하고서 그냥 바, 처음부터 한 길로 딱 나가요? 안 그렇잖아. 막 이렇게 시행착오도 있고 적응이 안 돼서 실패도 하고 그러잖아. 이 취미도 마찬가지더라고. 그래갖고 좀 이렇게 이렇게 실패하다 보니까 어, 어, 아, 요게 나한테 쏙 맞는다. 그러니까 요런 걸 찾는 것도 찾는 것도 금방 찾아지는 게 아니다 이거지. 자기한테 맞는 그 취미를 찾는 것도. 예. 지금 제가 이게 장, 이 시장 보러 가는 거 이것도 어쩔 수가 없는 거야. 이제 식당에서 먹는 밥들도 이제는 안 좋더라고. 몸에 안 좋은 게 딱 느껴져. 어. 그리고 이제 그 저 슈퍼에서 뭐 일반적인 그 가공식품들 그거 먹으면 뱃속이 이상해진다 이런 것까지 이게 느껴지는 거야. 몸으로 이제 나오는 거야 그게. 아, 그러니까 그러니까 집에서 그냥 단순하게 그냥 양념도 이런 별로 안 하고 있잖아. 그냥 막 소금하고 뭐 이런 거 넣고 막 그냥 콩나물국 끓여 먹고 두부 같은 거 먹고, 물론 이제 그렇게 먹다 보니까 이제 단백질 같은 게 부족해갖고 몸이 좀 부실해지긴 하더라고요. 어쨌든 단순 간단하게 한 그릇 딱 먹는 게 백 배 나은 거야, 백 배. 어, 밖에 나가갖고 막 어디 뭐 식당 그 뭐 짜장면 집 가갖고 짬뽕 그거 막 그냥 막 된 거 이제 먹잖아. 아, 물론 이것도 나, 나한테만 국한된 얘기일 수가 있습니다. 그 한 그릇 쭉 먹으면 그냥 개운하고 얼큰하고 매운 짬뽕 얼마나 맛있냐고. 그럼 먹고 나면은 속이 막 개판인 거야. 어, 그리고 이제 집에서 내가 이렇게 간단하게 밥을 해 먹다 보니까 하, 식당에 가서 밥을 먹으면 그 국물 같은 거 뭐 한번 딱 먹으면 와, 이거 조미료가 너무 많이 들어갔다 이런 맛이 딱 나와. 딱 느껴져. 어, 내가 옛날에 이제 막 한참 막 사회생활 하면서 돌아다니고 그럴 때, 아, 바쁘게 막 돌아다니고 할 때 맛있, 내가 느끼기, 와, 이 집 맛있다, 저, 저 집 맛있다 했던 집들이 있거든요. 그래갖고 나이 좀 먹어가지고 가서 그걸 먹어. 그러면 그 맛이 있잖아. 내 입맛하고 완전히 틀린, 완전 그 조미료 맛이 막 쫙 나오는 거야. 그 좀, 그 조미료 맛을 느낄 수가 있다는 거지. 예. 오늘의 주제는 이제 혼자 살면서 뭐 그런 내용인데, 그게 이제 아까 얘기했잖아요. 어, 돈이고, 그 다음에 어, 취미도 있어야 돼요. 그 다음에 건강이더라고. 건강. 어.
아, 왜냐면 씨, 어디 아파가지고 병원 한번 가면 했잖아요. 그 지금이야 뭐 그냥 뭐 엑스레이 뭐 이런 거는 다 의료보험 같은 건지만 가서 뭐 씨티 뭐 이런 거 검사 한번 해봐요. 몇십만 원이요 그냥. 건강은 돈하고도 관련이 많습니다. 예? 예, 건강. 그리고 이빨 같은 거 지금 나 부실한 이빨이 두 개 있는데 하나는 뽑아놨고 하나는 뽑아갖고 앞니빨이라 임플란트 해야 되는데 그 돈 최소 백만 원 이상이잖아요. 이빨 한 개당. 요거 하나 삽니다. 예? 요거 하나 삼. 이거 하나 사고 이것도 하나 사. 삼천 원짜리 살까? 어. 요구르트에 넣어서 먹으면 맛있잖아. 견과류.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아이템, 식재료 아이템, 요거 멸치. <laughs> 이거는 왜 맛이, 왜 좋냐? 그냥 뭐 칼슘하고 단백질이고 뭐 이런 거잖아요. 기본적으로 얘도. 근데 이걸 조리를 해서 먹잖아. 근데 저는 그냥 갖다가 그냥, 그냥 밥 반찬을 그냥 먹어요. 그냥 조리 안 하고. 어. 그래도 맛있어. 그런, 그게 더 맛있어요. 그래서 좋아. 그래서 그냥 먹어도 되니까 그냥 먹, 사는 거야. 그래서 좋다는 얘기야. 두부. 이건. 그 다음에 채소 과일. 약간 상한 애들 얘 하나 사자. 요걸로? 어, 요걸로. 이렇게.